자칼 정예 스킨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유비소프트 디자인팀이 최근에 돈을 좀 크게 쓴 건지 아니면 좀 인원이 모자른 건지 되게 멋있는 컨셉을 가진 자칼을 가지고 붕어마냥 스킨을 만들어버렸어요. 뭐 어차피 밴당하니까 대충 낸 건가 싶기도 하고요. 참 <laughs> 볼 때마다 웃음이 나오는데 역대 최악의 정예 스킨을 가진 자칼 스페셜 시작합니다. 일단은 우리 팀 서마이트가 300을 열어주고 있고요. 저는 자칼의 특능을 켜서 4개의 철조망을 설치한 친구의 발자국을 스캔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카이드. 이때 방어팀이 4명으로서 수적으로 좀 불리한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에서는 그냥 안전하게 조금은 유리한 각도에서 플레이를 해주면 됩니다. 괜히 너무 적극적으로 내밀어가지고 4대4가 되면은 갑분싸가 되니까 조금만 안전하게 피킹을 해주고 있어요. 자, 카이드를 땄습니다. 5대3이죠? 이거는 밀어도 되지. 일단 들어가기 전에 수많은 발자국 중에 하나를 스캔을 해주고요. 사이트에 밴딧이 있다는 걸 확인. 뭐 바로 밀도록 해봅시다. 네, 일단은 한쪽 사이트는 다 먹어놓은 상태고 얘네들 어차피 로테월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 팀이 천천히 들어오기만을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저기 멀리 찍힌 빨간 발자국이 굉장히 탐나네요. 저거 스캔이 되나 싶은데 아, 스캔이 됩니다. 역시 거리가 미쳤어요, 자칼은. 개인적으로 자칼을 너프하려면은 이 스캔하는 거리를 줄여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사이트에서 튀어나온 밴딧을 따줬고요. 라스트 비질만 남은 상황입니다. 뽕. 자, 아까 라운드에 이어서 바로 다음 라운드에 진입을 했어요. 적팀은 2층을 갔고요. 사이트에 droning을 굴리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적팀이 방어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온 친구들이에요. 근데 그 공격적으로 나오는 게 로밍만 나왔습니다. outplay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과감하게 진입을 해주어서 사이트 안에 있는 발키리를 따보도록 합시다. 어디 있지? 아, 뭐야, 씨. 오늘 괜히 이상하게 발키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갈 뻔했어요. 그래도 큰 손실 없이 잘 마무리했고요. 예거가 살아있지만 바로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라스트 하나는 또다시 비질 로밍이었고요. 우리 팀 두 명이 다운이 되긴 했는데 진짜 상대로 자칼을 만날 때 빡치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설치까지 돼가지고 방어팀이 불리한 상황인데 자기 발자국이 스캔까지 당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비질이 오릭스도 아니고 돌아봤자 발자국이 다 찍혀가지고 어차피 저한테 오게 돼 있습니다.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은 뭐 알아서 좋은 각도로 와줄 거예요.
에헤, 로테 어렵지. 그리고 지금은 다음 라운드 같지만 완전히 다른 매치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2대3 상황이어가지고 조금은 불리한 상황이고 적팀이 계속 one tap을 시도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의 one tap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공격팀이 있을 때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역으로 따이기 아주 좋고요. 사이트 안에 있는 발자국을 스캔을 해주는데 아래에서 나와버리네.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일단 발키리를 처리를 했고요.
One op 4 remaining.
저는 예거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쫄리는 건 예거거든요. 그냥 기다려주면 됩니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여기에서는 비질을 쫓아 지하에서부터 올라가고 있습니다. 애쉬를 도와주러 천천히 올라가는데 애쉬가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양각이라 애매한 상황. 일단 연막탄을 던져가지고 우측 각을 막아준 다음에 왼쪽으로 일단 push를 해봅시다. 근데 이때 자칼 특능을 키고 다니면 좋은 점이 나옵니다. 바로 적의 위치를 스캔하지 않고도 알 수 있다는 거죠. 저렇게 빨간 발자국이 있다? 근처에 숨어있다. 그렇게 1대1이 되었는데 적팀이 돌기에 아주 충분한 시간을 주어줬었죠. 그리고 여기서는 다시 1층에서부터 clear를 하려고 하고
카메라가 또 있네.
Is now secured.
있습니다. 적팀이 굉장히 roamer가 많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만큼 자칼이 해야 할 일도 굉장히 많고요.
타임 시작 나옵니다.
그리고 그만큼 자칼의 carry할 능력도 가지고 있고요. 일단 피아노 방에서 예거가 로밍을 나왔는데 예거는 피아노 아래에 틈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오, 맛있겠다. 일단 예거를 따주고요. 피아노에 들어가서 다시 droning을 굴려봅시다. 방금 왼쪽에 알리바이의 다리가 살짝 보였죠? 일단은 제가 드론을 크게 안 돌려서 알리바이가 안 들킨 줄 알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저런 낚시를 낚시할 겁니다. 그렇게 roamer 두 명을 잡았지만 roamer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런 자칼 스킨이 3개나 남아있고 여기에 빨간색으로 발자국이 찍혀 있었고요. 아, 네, 찍힌 적이 룩이에요. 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일단 방어팀에서 거의 유일하게 2배율을 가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괜히 깝쳤다가 바로 머리 맞고 사망하거든요. 그래서 1스피드라는 점을 이용해서 계속 다양한 각을 잡아줘야 됩니다. 아유, 장전하다 죽었네. 그렇게 대처와 함께 사이트에 들어왔고 대처는 defuse를 설치를 했습니다. 근데 last는 카베이라였고요. 제가 발자국을 찍어봤자 큰 의미가 없는 캐릭터죠. 그래도 일단은 찍어야 돼요. 아, 네, 특능을 썼네요. 그럼 뭐 기다려야지 뭐.
그리고 여기에서는 방어팀이 두 번을 이겨가지고 사이트를 주방을 갔습니다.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반대 2층까지 먹어놔가지고 아주 크게 건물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위치를 아는 상황. 그렇다면 이제는 peeking 싸움이 펼쳐질 겁니다. 제가 샤이코 peeking을 했었으면 더 수월하게 잡았긴 했을 텐데 이 정도로도 충분해요. 그리고 2층대로 clear를 하는데 발자국은 없고 해치도 강화가 안 되어 있네요. 해치를 까고 발자국을 스캔을 하는데 우리 아들이 나왔습니다. 아들은 내 손으로 마무리한다. 근데 이거는 제 아들이 아니고요.
어이구, 내가 죽네 이걸.
그리고 여기에서는 아주 플레이하기 rare한 마천루를 플레이하고 있어요. 뭐 캐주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map이 rare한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무게급이라 랭크에서는 진짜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뭐 아무튼 이 map도 roamer가 많기 때문에 자칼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주 깔끔하게 순식간에 두 명을 잡아주었고요.
캠 어딨죠?
우리 팀들이 다른 쪽을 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천천히 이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철조망이 있네. 일단은 공사를 해서 이쪽에 있는 친구를 쫓아내도록 할 겁니다. 근데 상황이 좀 애매하죠? <laughs> 여러분들 이게 2만원짜리예요. 이게 치킨 한 마리야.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그 와중에 우리 팀 두 명이 죽어버렸고요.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1대2가 되었습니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싫어요.
OpFor remaining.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